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이일 자, 월드컵 예선전 경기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일단 뭐 아랍에미리트랑 그 다음에 바레인 경기로 첫 번째, 이라크 대 베트남 경기로 두 번째 경기를 준비해왔으니까 자, 앞에 저의 영상은 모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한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랍에미리트 대 바레인으로 자, 월드컵 예선전 한번 H조 일 위와 이 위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 두 시에 두바이 아랍에미리트라는 뭐 아랍에미리트 홈에 바레인이 원정이 나서는 경기고, 현재 최근 성적을 보시면 아랍에미리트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 십일 득점과 사 실점, 홈에서는 한 경기 중에 일 승 이 득점 일 실점, 원정은 네 경기 동안 이 승 일 무 일 패 구 득점 삼 실점 현재 기록 중인 아랍에미리트와 바레인의 모습이고, 현재 바레인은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 십 득점 삼 실점, 홈에서 세 경기 동안 일 승 일 무 일 패 사 득점 삼 실점, 원정은 두 경기 동안 이 승 육 득점과 실점은 아예 없었고, 자, 해외 배당 흐름 한번 보시면 일단 정배는 아랍에미리트 쪽으로 일 점 팔 정도의 배당을 주면서 배당 흐름은 하지만 오르고 있다는 점이고, 하지만 그에 반면 바레인은 역배 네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죠. 자, 그리고 무승부 삼 점 사 이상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이 점 오 어느 기조에서는 오버가 현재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어. 자, 그리고 두 팀 뭐 국내 구매를 보시면은 자, 일단 일반승은 무승부로 현재 일 순위로 국내 분들이 많이 갔고, 일 점 영 핸디캡에서는 뭐 이겨봤자 아랍에미리트가 일 점 사 승리를 현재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 점 오 어느 기조에서는 오버가 근소하게 조금 더 우위의 모습을 현재 보실 수 있겠고, 자, 경기의 측도 한번 짧게 보시면은 자, 원정팀 바레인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활용 중이기 때문에 중앙 미드필더 진영에 두 명의 선수들이 배치되어 있죠. 반면에 홈팀 아랍에미리트는 사 일 삼 일의 포메이션을 활용 중이라 중앙지역에 총 세 명의 미드필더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즉 미드필더 숫자 싸움에서 홈팀 아랍에미리트 선수들이 수적인 우위를 점하며 전체적인 볼 점유를 장악해 들어갈 건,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볼을 오랜 시간 소유하고 있는 팀이 슈팅 기회를 더 많이 창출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전방 공격수 알리 아메르 마코트하고 카시오 카네토가 결정적인 득점 장면을 많이 만-, 맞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교체 자원에 역시도 압둘라 알자리, 그다음에 벤치에 보유하고 있는 벤투 감독의 아랍에미리트의 비교적 우울한 상태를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랍에미리트 승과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 넘어가시기 전에 짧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이라크 대 베트남으로 자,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세 시에 바스라 이라크라는 이라크 홈에 베트남이 원정을 넘어가는 F조 대 F조의 경기죠. 현재 이라크 뭐 전승을 하고 있고 베트남은 이 승 삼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베트남입니다. 자, 각 팀 각 나라 다섯 경기 성적을 한 번씩 보시면은, 자, 이라크는 다섯 경기 동안 사 승 일 패 십삼 득점과 오 실점, 홈에선 세 경기 중에 이 승 일 패 육 득점 오 실점, 원정은 두 경기 동안 이 승 칠 득점과 실점은 아예 없었죠. 자, 베트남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동안 일 승 사 패 오 득점 십 실점, 홈에선 세 경기 동안 일 승 이 패 삼 득점 육 실점, 원정은 두 경기 동안 <clears throat> 이 패 이 득점 사 실점 현재 기록 중인 이라크와 베트남의 모습이고, 자, 그리고 해외 배당 흐름만 보시면은 일단 정배는 이라크 쪽으로 자, 일 점 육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무승부도 삼 점 삼 배당에서 네 배당 가깝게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죠. 자, 그에 반면 베트남은 다섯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이 점 오 언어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오버랑 언더가 거의 뭐 배당 차이는 해외 배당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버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언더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배당 흐름 보시면은 자, 일반승은 이라크 쪽으로 현재 지금 일 순위 일 점 영 핸디캡에서는 햄무로 일 점 차 승리를 많이 보죠. 이 점 오 마인에서는 자, 이라크 쪽으로 일 순위, 모든 건 지금 이라크 쪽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언더 오버에서는 오버로 현재 일 순위를 보고 있다는 점이고, 자, 경기 측도 보시면은 자, 식사마 김삼식 감독의 베트남은 쓰리백 기반으로 삼 사 삼 전술을 활용 중이기 때문에 양쪽 측면 공간에 윙백 선수들이 한 명씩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반면에 헤수스 가, 카사스 감독의 이라크는 포백 기반 사 일 삼 일의 포메이션 활용 중이라 양쪽 측면 지역에 풀백하고 윙포워드가 각각 두 명씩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즉 측면 숫자 싸움에서 이라크 선수들이 수적인 우위를 점하며 전방 공격수 후세인하고 자신 다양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을 것이죠. 자, 피지컬 부분인 역시도 많이 차이 나 보이고 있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코너킥, 프리킥 같은 세트피스 찬스에서도 이라크 선수들이 더 많은 득점의 기회를 창출해 낼 수, 낼 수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김상식 감독의 드라마틱한 반전을 만들어내기는 어려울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자, 두 번째 경기는 이라크 승과 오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